어, 뭐야 뭐야 입질.
뭐야? 왜 무거워? 제발!
우와, 오늘 회가 너무 화려해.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미커플의 야수. 자, 여러분, 미년이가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미년입니다. 예.
해외에서 아주 신나게 놀고 돌아왔어요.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은 남항진 해변 기수지역 쪽이고, 뒤쪽이 남항진 해변이고 지금 반대편이 강릉항, 그리고 이쪽에 좌측에 솔바람다리 있고요. 조금 도다리 같은 게 있다고 해서 한번 나와봤어요. 주요 어종은 뭐 도다리겠죠?
네.
강도다리인가요? 강도다리? 네. 오늘 미끼는 혼무시하고 그냥 청개비 쓰고 있어요. 일단은 뭐가 잡힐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 다리 위에랑 저쪽이 이제 경찰서 쪽인데 저쪽은 이제 낚시가 금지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앞쪽은 이제 따로 낚시 금지 구역은 아니에요. 저기 야수가 보이네요. 저기 저쪽에서 낚시를 할 예정이고요. 근데 여기가 이제 짚라인이 있어서 짚라인 근처에서는 이제 낚시가 조금 어렵고, 이렇게 보시면 기상이 안 좋거나 높은 파도가 있으면 출입을 금지하길 바라준다는 이런 표지판이 있어요. 날씨가 좋을 때, 파도가 잔잔할 때 들어가서 낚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에 주차를 하고 바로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포인트입니다. 삼육공 파도 엄청 타는데요? 방금 삼육공 끙차 했어. 끙차.
아,
이 중간에 건 못 던지겠어. 꼬일까봐 이렇게. 내가 원하는 곳에 착륙이 안 될까봐.
그걸 연습을 해야지. 오늘까지 그거 무서워서 하고 캐스팅을 안 하실 거야.
방금 했잖아. 방금 했잖아.
한 번 더 하라고. 한 번 더 하라고.
여보, 다 털렸어요.
아, 이게 무슨 입질도 없는데 지렁이는 왜 털리는 거예요?
여러분, 다 털렸습니다.
와우.
<laughs> 이런데도 네가 나보다 잘 던진다고? <laughs>
약간 묶음추는 들고 있어야지 알 것 같은데? 들고 딱 입질을 느끼는 거야. 어? 어?
원래 끄신바리로 잡는 거야, 도다리는. 본 거 같으면 챔질 해야지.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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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러는데?
그 입질 갔으면 챔질을 해야지. 그거를 느끼고 있어.
이렇게 한다.
이거 까봐.
없어요.
엉킨 거야?
어?
때렸는데?
뭐가? 어, 그러네? 뭐야, 뭐야, 뭐야.
그렇지. 맞다.
왔어?
어.
어, 예! 어?
누구세요?
보고요?
복어형? 아, 복어 왜 이렇게 커?
아, 나 진짜.
사이즈 봐. 어, 복어 사이즈가 미쳤는데?
야, 설마 지렁이 도둑 다 너네였냐?
아씨, 왠지 느낌이 쎄하더라니. 아, 근데 사이즈 좋다. <laughs> 깜짝 놀랐다, 방금. 일단 여러분, 겁나 큰 복어 한 마리. 저 이런 복어는 처음 잡아봤어요. 빰. 어, 안 뚱뚱해지네, 얘는.
온순한 복어네.
살려주기 싫은데, 그러면. 아니, 먹진 못하니까.
아니, 얘네를 풀어주면 얘네가 또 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잠깐 가둬놔. <laughs>
아니야, 풀어줘. 절로 가서 니네 거 물어라, 씨.
안 돼. 저 먼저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엉망이네, 엉망. 자기 캐스팅 보고 갈매기가 웃잖아.
누가 웃어, 이씨. 좀 뒤에서 할까? 너무 파도를 타는 것 같은데. 다시 복어가 출연했단 말이지.
아씨, 복어 새끼가 있단 말이야.
배고파요.
나 저기서 밥이나 할게.
땡.
낚싯대 잘 봐.
자, 오늘의 점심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자리를 조금 더 앞쪽으로 옮기겠습니다. 여기에 입질이 너무 없어가지고 빠르게 옮겨볼게요.
저기 구멍치기 해도 되겠더만.
어, 뭐야, 뭐야, 입질. 쬐끄만 거, 쬐끄만 거. 인쇼, 인쇼. 인쇼가 엄청.
까봐.
아니, 설마 이 파도 때문에 그런 건가? 파도 때문에 그런 거죠?
구멍치기나 해, 저 들고. 아! <laughs> 주시면 감사하죠. <laughs> 아, 감사합니다.
바늘 조심하세요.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옆에 낚시하시는 조사님이 고기 주고 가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헐, 이거 돌가자미야. <laughs> 용가자미, 참가자미, 문치가자미, 기름가자미 다 십칠 센티미터.
옆에 낚시하시던 조사님이랑 조금 이제 말씀 나누고 이제 그랬는데 감사하게도 잡힌 거를 주고 가셨어요. 금지체장을 재봤는데 금지체장은 무조건 넘겨요. 표면이 매끈매끈하고 비늘이 없습니다. 그리고 뒤에 돌기, 이쪽에 돌기 있는 거 있고요. 요거는 돌가자미입니다. 돌가자미. 주신 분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살 차가지고 회 뜨면 맛있을 것 같은데. 오늘 횟감 무조건 잡는다. 열심히 해라. 여기 좀 한 시간 해봤으니까 절로 해? 뭐야? 왜 무거워? 제발. 왜 가벼워져? 어, 뭐야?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 <laughs> 한 마리 더! <laughs> 횟감 나온다, 횟감! 자리 옮기지 마, 여기서 해. <laughs> 넌 뭐니? 얘도 돌이야. 오늘 T급 모아야 태산 메타로 간다. <laughs> 잡히는 만큼 먹는다, 오늘. 이십일이고요.
네.
얘도 표면이 미끌미끌하고 뒤에 돌기, 돌도다리입니다. 이것도 일단 킵해둘게요. 반갑다, 고기야! 호무시 사라졌쥬. 다 바람 부는 날에 낚시온 미년이 죽방 되세요. 맞다, 보고. Nope. 보고 왔어. 목까지 삼킨다, 빨채. 없쥬. 퍼킹, 퍼킹, 아따야. 있어? 또 복이야? 보고주의 떴네.
청개비에도 복스, 홍무시에도 복스. 어쩔 거예요?
보내줄게요. 너도 생명체니까 가라. 숭어가 저렇게 커? 와, 숭어가 이렇게 커요?
지금 엄청나요, 엄청나.
이거 참숭어, 좋은 숭어네. 맛있는 숭어네.
다, 다 숭어인데요.
지금 다 숭어예요?
나 제 기사 하나요.
이야, 사이즈 좋다. 봤어? 숭어 사이즈 이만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야. <laughs> 아, 또 사이즈 좋다.
대박이.
뜨레박이 여기 있네.
한 마리 잡을래요?
아이, 주시면 감사하지. <laughs>
뺐거든.
우와. 어, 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놔주신 거야? 작아서? 아.
아, 낚시의 미덕.
우와.
멋있잖아. 딱 욕심 안 부리고 작은 거 딱 놔주고. 와.
우와.
고맙습니다, 사장님. 잘 먹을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거면 충분해.
<laughs>
둘이 먹으면은. 아유. 이야.
우와.
힘 좋은 거 봐. 우와.
우와.
한 마리 얻었습니다. 오늘은 요거만 먹어도 배 터질 것 같아요.
아. 세 마리 중에 두 마리는 얻은 거. <laughs>
그런 거 다 얘기하지 않아도 좋다고. 어, 좀 볼까? 자, 최종 조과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잡았고 오늘 낚시는 끝났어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운이 좋게 한 마리밖에 못 잡았는데 두 마리를 얻었습니다. <laughs> 또 낚시인들도 정이 있는지 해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감사한 분들이 주신 거로 들어가서 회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서 뵐게요.
자, 오늘도 역시 낚시한 자리는 깨끗하게 치우고 갑니다. 저희 항상 쓰레기 봉지 챙겨서 다니고 있고요. 쓰레기는 이렇게 봉지 하나 챙겨가지고 모아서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숭어 얻어온 거 후 다 떠났습니다.
오.
어우, 살이 되게 단단하더라고요. 이게 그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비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눈 보시면은 그냥 숭어가 흰색 바탕에 검정색 눈동자, 그리고 가숭어가 노란색으로 돼 있는 테가 둘러있고 안에 검정색 눈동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꼬리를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 게 이제 숭어, 이렇게 돼 있는 게 가숭어입니다. 숭어는 겨울부터 지금까지가 제철입니다. 가숭어는 겨울철에 제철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생선이 전 더 맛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는 얇게 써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얇게 얇게 썰어볼게요.
어, 뭐야, 맛있겠다.
엄청 아삭아삭해, 살이.
그러니까 썰리는 소리가.
썰리는데 그러니까 엄청 아삭아삭 소리 나죠. 그래서 나도 이거 좀 기대돼.
혹시 횟집에서 밀치라고 부르는 게 얘인가요?
아니죠, 밀치는 가숭어죠. 얘는 보리숭어라고 부르죠.
색깔 봐.
이게 지금 등살 부위입니다. 등살 부위. 여기가 뱃살, 등살 뱃살. 여러분, 요게 뭐냐면은 숭어 밤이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위? 요게 또 맛있다고 별미라 그래서 뻘 같은 거 제거하고 밑에 또 이제 빨간 부분이 있어요. 거기 자르고 위에 부분만 한번 썰어봤습니다. 바로 올라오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진짜 먹어보고 싶었던 돌가자미. 사실 좀 큰 걸 잡아먹어야 되는 건 맞는데 맛이 너무 궁금해요.
아, 오늘 때깔 죽인다. 완성이 됐습니다.
와, 오늘 회가 너무 화려해.
숭어, 등살, 뱃살, 등살, 뱃살, 그리고 숭어팜, 그리고 오늘 돌가자미까지 이렇게 해서 한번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이렇게 나눔해주신 옆조사님들한테 진짜 보실지 모르겠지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진짜 양옆 조사님들이 왼쪽에서 도다리 한 마리 주시고 오전에, 그리고 오후에는 이제 오른쪽에서 숭어 한 마리 주시고.
음, 그렇지. 그러니까요. 그것 때문에 지금 먹을 수 있어요. 또 돌도다리를 한 마리 잡긴 했지만 그거 한 마리 있으면 또 어떻게 먹었어, 그렇지?
맞아.
자, 일단 바로 먹어볼게요. 회부터.
너무 배고파요.
회부터 먹어봅시다. 나는 뱃살부터 시작할게.
나도 뱃살.
이렇게. 이야,
어머, 너무 맛있어. 뭐야?
나 살면서 숭어 이렇게 맛있게 먹은 거 처음이야.
난 처음 먹어보는 건데 되게 아삭아삭거리고 맛있다.
그리고 아삭아삭거리고 씹으면은 단맛이 나.
일단 식감은 너무 맛있는데?
음.
탱글탱글하고?
비린내 일도 없습니다. 일단.
음.
자, 등살. 아, 등살 좀 소주 하나 먹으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우, 씨.
따라 말아.
여러분 안 되겠습니다. 회는 역시 소주가 있어야죠. 자, 자 여러분들 짠하시고.
음.
아, 죽인다. 등살입니다. 등살. 술 한잔 먹었으니까 안주 하나 먹어볼게요.
음.
오늘 어떻게 이렇게 식감이 딱딱 단단하지?
음.
와.
근데 난 뱃살이 더 맛있어.
음, 요거는 좀 단단을 넘어서서 살짝 질긴 면이 있긴 있네요. 등살.
음.
음, 음, 진짜 맛있어.
아, 근데 맛있어, 둘 다.
음.
굳이 뭘 비교할 필요는 없긴 한데 그래도 뱃살이 조금 더 맛있다?
제가 듣기로 요 회를 뜰 때 요 표면이 요게 나오면 안 된다고 들어서 원래 껍질을 칠 때 조금 떠서 치라는 얘기를 듣긴 들었어요.
음.
근데 초보가 <laughs> 이제 하기가 좀 어려운 거라서 요, 요, 요거 등살 요거 좀 깨끗해 보이는 걸로 하나 먹어볼게요.
음. <laughs> 음.
일단. 맞네. 그 식감이네. 이거 먹으니까 좀 덜하긴 해. 일단 굉장히 맛있어요, 저는.
확실히 껍질 없는 게 맛있긴 하다.
음.
<laughs>
그리고 저희가 작년에 숭어를 거의 한 더워질 쯤에 투망을 쳐서 잡아서 한번 먹어봤는데 그때는 식감이 너무 물렀어요. 그래서 맛이 없었어. 제가 봤을 땐 지금까지인 것 같아요. 겨울부터 봄까지라고 했으니까 이 보리숭어라고 불리게 된 계기도 보리가 자랄 때쯤에 맛있다 그래서 보리숭어라고 해요.
아, 그래?
그 그냥 일반 숭어를. 그때 지금 철이니까 맛있다라는 거지. 아, 드디어 돌도다리 제가 진짜 고대했던 생선.
짠.
돌 가자미라고 하는 명칭이 맞긴 맞죠. 아, 좋다. 역시 낚시 끝난 뒤에는 술을 먹어야 됩니다. 돌가자미거든요. 일단 제가 저번에 어머니 아버지랑 갔을 때도 가자미를 떠봤는데 살은 비슷해요. 근데 좀 더 찰지고 단단하다 그럴까? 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음,
일반 그 참가자미라고 하죠. 배가 노란 가자미. 그거랑 살짝 틀린 것 같아요.
간단하긴 하네.
그리고 돌가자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와,
다른 가자미 다 비교도 안 되는데?
진짜 못 이긴다.
고소해, 심지어.
심지어 강도다리보다 살짝 덜 단단하고 일반 가자미보다 단단해.
아, 맞아, 맞아.
딱 중간이야.
음. 너무 맛있는데?
음, 음,
난, 난 이게 너무 맛있어. 노래미 제일 맛있을 때 먹는 그 식감에다가 가자미 그 맛이 더해진.
음. 고소해.
음.
씹을수록 고소해요.
그치, 고소하지? 난 입에 들어올 때부터 느꼈는데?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진짜 장난 아닌데? 어, 이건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아, 이건 진짜 나중에 큰 거 잡으면 놔주면 안 되겠다, 이거. 자, 마지막 대망의 숭어 밤이라고 하죠. 밤. 요거를 좀 식감이 되게 단단해 보여서 칼집을 좀 내가지고 이렇게 썰어놨거든요. 되게 맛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일단은 내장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장을 막 찾아먹고 막 그러진 않, 그런 사람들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 있잖아요. 애 같은 거 이런 거 찾아먹진 않아요. 근데 요건 또 위라 그러네. <laughs> 또 처음 접해보는 거야.
아, 위야.
제가 봤을 때는 그 아구 위, 아구 내장이라고 그러거든. 아구찜 시키면은 그 조금 부위 나오는 게 있어. 그걸 내가 되게 좋아해. 근데 그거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
근데 나는 아구 내장 잘 몰라서 그러는데 돼지고기가 비계처럼 생겼어.
어, 그런 느낌도 있긴 있다.
<laughs>
근데 일단 요거는 제가 봤을 땐 첫 도전이기 때문에 소주를 한 잔 먹고 먹어야 돼요.
근데 맛있대. 제일 맛있대.
짠.
짠.
아, 좋다. 어휴. 아, 이거 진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본연의 맛이라고 말씀드리잖아요. 바로 진짜 그대로 먹어볼게요.
그래, 배스도 먹었는데 이것도 못 먹겠니? 왜 이렇게 아삭거려? 시- 여기까지 들려? 아삭거리는 게.
어, 이거 재밌다. 음, 일단 아삭아삭하잖아.
지금 약간 너 백종원 빙의했어.
깍두기 씹는 맛이랄까?
<laughs> 어?
느낌이 그, 그런 깍두기 있잖아. 좀 많이 익은 깍두기. 딱 그거야. 겉에서 씹을 때 처음에 사실 물렁하지, 아삭하지, 그 식감이야.
응. 맛있어?
음, 고소해. 엄청 고소해. 뭐, 뭐랄까, 이거는 기름장 찍어 먹어야 된다.
그래?
기름장 말고 잠깐만 한번 만들어 볼게. 기름장 빨리 만들었습니다. 간단하게.
근데 너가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내가 먹고 싶거든?
한잔하고 해. 자, 여러분, 짠.
짠, 짠.
아, 기름장에 하나 찍어서 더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 어떻게 이런 식감이 나오지?
그죠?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려서 맛있다까지는 아니에요.
그냥 회.
음,
근데 어쨌든 난 처음 먹어보는 느낌이야, 회에서는.
나도 그래.
음, 신기하, 아, 그냥 신기하다. 엄청 신기하다.
제가 봤을 땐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거 잡으시면 싱싱하면 꼭 해드시면 괜찮아요.
음. 딱히 무슨 냄새라든지 뭔가 향이라든지 이런 게 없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식감만으로 즐기기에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음, 맞아. 음, 진짜 괜찮지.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밤이 또 다음에 나오면 드실 건가요?
네.
어, 그러면은 제 입맛은 항상 열려 있어요. 근데 미년이가 못 먹는 게 진짜 굉장히 많아요. 흙내나면 못 먹고 이러는데 이게 지금 위를 갈라서 뼈를 다 뺀 거기 때문에 위니까 흙내가 날 수 있어요. 미년이가 먹을 수 있는 거면 웬만한 사람들은 먹을 수 있다는 거.
흉내 일도 안 나요.
어, 흙내 일도 안 납니다. 요렇게 오늘 또 잡아서 또는 많이 얻어서 또 먹게 됐는데 양심은 있습니다. 제가 제가 잡았다고 막 우기진 않아요. 뭐 근데 요새 조과가 너무 안 나와요.
이제 조과를 보여줘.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또 미년이가 돌아와서 또 낚시도 재밌게 해보고, 또 오늘 느낀 건데 좀 낚시라는 이 스포츠가 미덕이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저희도 안 보이는 쪽에서 이렇게 정말 저보다 초보인 분들을 도와드리고 하는데 이렇게 서로서로 미덕을 쌓아가는 스포츠인 것 같아서 저희는 항상 즐겁습니다.
오늘 너무 마음이 따뜻했지?
아, 너무 따뜻했지.
<laughs>
한 마리 가져간다니까 아, 한 마리 더 가져가라고. 어쨌든 또 날씨는 좀 안 좋고 낚시도 좀 잘 안 됐지만 정말 마음만은 따뜻했습니다. 오늘 저희 먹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저희는 또 요거 한잔하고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오늘 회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오늘 진짜 술 맛있게 먹고 회도 맛있게 먹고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laughs> 아, 저 최고인 것 같아 진짜.
술 더 가져와.